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국민의 차량, 그 중에서도 카니발 2.2 디젤 7인승 그래비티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4,911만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고요. 정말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딱 필요한 옵션만 넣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뭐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선루프, 그리고 빌트인 캠, 딱 네 가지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정말 알짜배기로 필요한 옵션만 넣어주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형 컬러인 세라믹 실버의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신기한 게 있습니다. 1.6 하이브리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1.6 하이브리드 물론 판매가 잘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2.2 디젤을 찾으시는 분들도 꾸준히 찾아주신다는 이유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1.6 하이브리드에 대한 불확실함입니다. 왜냐면은 힘이 좀 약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질적으로 운행을 하시는 분들의 실제 후기를 들어보게 되면은 힘이 좀 많이 약하다라는 평가를 좀 받았었기 때문에 2.2 디젤, 이게 고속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연비면에서도 훨씬 탁월한 2.2 디젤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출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장기 렌트를 한다라고 가정을 해봤었을 때는 9인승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혜택까지도 받아볼 수 있지만 지금 보시는 이 7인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혜택은 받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7인승 차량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이유 중 하나가 뭐냐, 이 2열 같은 경우에 시트 자체가 9인승이랑은 좀 다르고 정말 편안함, 그리고 정말 의전용 차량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이라는 그 이유입니다. 오늘 그래비티 차량 제가 한번 직접 카메라를 들고 한번 찍어 볼 텐데요. 정말 이곳저곳 한번 열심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기본적으로 일단 컬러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추가 요금이 붙는 컬러가 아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외장 컬러 비용이 따로 들진 않습니다. 이 카니발은 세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컬러는요, 오로라 블랙 펄, 스노우 화이트 펄 8만원 추가되고요. 이 세라믹 실버 이 세 가지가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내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컬러, 조금 어두운 taupe라는 컬러가 이제 생겼고요. 코튼 베이지 두 가지의 컬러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7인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독특한 점이 있는데요. 프레스티지 등급이 없습니다. 기본 가장 저렴한 차량 자체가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서 노블레스, 그리고 시그니처, 그리고 그래비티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비티를 하게 되면 좀 시그니처랑 다른 점들이 좀 생기죠. 약간 BMW로 보게 되면 M스포츠 패키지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벤츠는 AMG 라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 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래비티 전용 외장 디자인이 들어가고요. 블랙 휠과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게 됩니다. 조금 더 포스가 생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요. 거기에 있어서 그래비티 전용 컬러가 들어가죠. 뭐 라디에이터 그릴 하단 몰딩, outside mirror 커버, roof rack 상단, 그리고 도어 하단 몰딩, 그리고 front rear skid plate, 그리고 C-pillar, tailgate garnish, 그리고 projection LED 헤드램프, LED fog lamp, Front rear LED turn signal lamp, LED rear combination lamp 뭐 이렇게 들어가는데, 사실 한 80만원 정도 시그니처랑 좀 차이가 나다 보니까 외형을 조금 더 꾸미고 싶다, 그리고 정말 시그니처랑 조금 더 다른 느낌을 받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이 80만원을 과감하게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뭐 헤드라이트나 뭐 이런 것들은 시그니처랑 다 동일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이런 그릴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포스가 넘친다라는 점 한번 봐주시면 되고, 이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플라스틱 자체도 좀 투톤으로 되어 있죠. 범퍼 하단과 이제 뭐 여기 보시게 되면 약간 황동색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거 자체가 그래비티 전용 범퍼라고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옵션이 딱 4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더 넣을 수 있는 옵션들도 생기게 되지만 지금 보시는 차량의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79만 원이고요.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뭐 smart cruise control, 후석 승객 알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뭐 요 정도 봐주시면 되고요. 모니터링 팩 같은 경우에는 127만 원인데 서라운드 모니터, 그렇기 때문에 여기 카메라가 이렇게 생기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리모트 360도 view, 그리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측방 주차거리 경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인데, 사실 이 카니발 같은 경우는 차량 덩치가 좀 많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니터링 팩 같은 경우는 좀 넣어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리모컨 키로 차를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기능 자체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되기 때문이라는 이유고요. 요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거 빌트인 캠 2인데 127만 원입니다. 이 옵션은 웬만하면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좀 낮은 등급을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옵션들을 굉장히 많이 넣어주시기는 하는데, 이 옵션을 두 개를 묶어놨죠. 이거는 분명히 국산차의 옵션 장난질이라고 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따 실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듀얼 선루프 84만원의 옵션 추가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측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실 측면으로 봤었을 때 이 컬러감과 그리고 이 휠의 블랙 도색, 이 그래비티 전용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좀 박자가 좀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좀 포스가 넘치는, 같은 카니발이지만 그래도 좀 옵션 자체가 좀 굉장히 좋아 보이고 좀 멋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 좀 신세대 아빠의 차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네요. 그리고 그래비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황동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 자체가 그래비티 전용 사이드미러 커버고 이 하단에도 살짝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사실 이 국산차의 옵션 장난질이라고도 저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스마트 커넥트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 터치 타입 아웃도어 이제 핸들 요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비티는 기본 옵션, 기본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차량은 좀 옵션이 좀 빠져 있습니다. 다 들어간 건 아닙니다. 컴포트, 이제 7인승 같은 경우에는 119만원의 추가 요금이 붙는데요. 2열의 dynamic body care 시트, 그리고 뭐 armrest, 뭐 UV 살균되는 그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스마트 커넥트라는 옵션이 또 따로 있기는 합니다. 79만원인데 요거는 지문 인증 시스템, 디지털 센터 미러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 크렐 사운드 시스템 63만원인데 지금 보시는 차량에는 적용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디젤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이 3등급입니다. 복합연비가 13km 정도 나오는데 사실 하이브리드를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왜냐면 차량 가격도 좀 비싸고 하다 보니까 이 디젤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고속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보다는 디젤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비티 등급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roof rack 같은 경우도 블랙 무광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이렇게 반자동 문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차량 자체가 카니발이 진짜 많이 진화를 했습니다. 정말 이제 차량에 타보시면 아시겠고 뒷좌석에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제 카니발 차량 자체는 그냥 패밀리카의 용도뿐만이 아니라 의전용 차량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음을 안내를 드리면서 후면 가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제 카니발을 이제 이번 신형을 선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뭐 블랙도 있고 뭐 화이트도 있겠지만 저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 컬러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굉장히 색감 자체가 나쁘지가 않고 뭐 머플러 팁이나 이런 것들은 따로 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비티 전용 뒤에 범퍼 황동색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후방 카메라는 여기 있고요. 그리고 빌트인 캠이 여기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뭐 당연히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이 7인승의 크나큰 장점이죠. 이렇게 시트를 접어놓게 되면 트렁크 적재 용량이 굉장히 넓어지고요. 그리고 시트를 이렇게 올려놓을 수만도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약간 히든 스테이지 공간을 좀 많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수납함 자체가 국산차는 좀 혜자스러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옆을 열게 되면 이렇게 1층과 2층에 나열을 할 수 있는 이런 수납함도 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왼쪽에는 이 키트 같은 게 하나 배치가 되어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겠네요. 차량 자체는 사실 9인승보다는 이제 7인승을 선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업자 경비 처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9인승으로 하실 수밖에 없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저 같은 사람이죠. 근데 어쩔 수 없이 9인승을 해야 되는데 사실 마음은 좀 7인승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국산차의 옵션 장난질 또 여기서도 이어집니다. 이거는 좀 저는 개선이 됐으면 좋겠는데, 다른 기아의 자동차 차종 같은 경우에는 이 노블레스 등급만 가더라도 이 메모리 시트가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 카니발은 하도 잘 팔려서 그런지 가장 높은 등급을 해야지, 이제 시그니처를 해야지만 이 메모리 시트를 받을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사실 이 노블레스 등급에서도 좀 메모리 시트를 좀 설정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아마 노블레스로 많이들 선택을 하실 거예요. 근데 시그니처가 사실 노블레스보다 옵션이 좋고 하는 거는 맞지만 좀 이런 옵션 장난질은 좀 이제는 좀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나 싶기는 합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조금에 대한 뭐 베네핏을 좀 줘야 되는데, 아, 이거 뭐지? 그래비티 정도 들어가면 사실 저는 핸들에 전동 핸들 정도는 넣어줄 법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도 좀 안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좀 굉장히 아쉬운 현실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신기한 게 있습니다. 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가 된 후 차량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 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옵션을 넣더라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었는데, 이런 거는 그나마 좀 많은 발전이 있었다, 저는 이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기아의 이제 핸들도 좀 바뀌었죠. 조금 로고가 작아졌어요. 자신감이 좀 줄어든 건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기아 로고가 굉장히 컸지만 조금 작아진, 조금 축소된 기아의 핸들 바뀐 모습과 로고 축소된 거를 확인을 해봐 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따로 많이 바뀐 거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 기어봉 같은 경우가 좀 바뀌었습니다. 후진을 넣게 되면은 진동이 딱 와요. 그래서 안전사항으로서는 이런 부분들은 저는 굉장히 옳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C타입 단자로 좀 바뀌었죠. 기존에는 USB에 단자를 꽂아야 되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C타입으로 나오고 있고, 요걸 이렇게 누르게 되면 시거잭이 이렇게 나옵니다. 시거잭이 좀 고급스러워졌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큽니다. 이 수납함 자체가 국산차는 좀 혜자스럽죠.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크고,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 앞에 무선 충전 패드 있는 곳도 굉장히 좀 넓은 카니발을 보고 계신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7인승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2, 2, 3, 뭐 1열에 2명, 2열에 2명, 3열에 이제 3명이 탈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 사실 3열 같은 경우에는 3명 타기가 좀 빡빡합니다. 조금 꽉 찬다고 보시면 되는데, 좀 어린 자녀분들이나 좀 마른 멸치분들이 좀 타셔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시트 자체는 7인승이 조금 더 널찍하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종아리 받침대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옆에 이 레버를 올린 다음에 뭐 밀었다가 당겼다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좌우의 이동까지도 가능한 카니발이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튜닝을 하지 않는 이상 순정 상태로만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9인승보다는 7인승 시트가 훨씬 더 편안하고 착좌감이 좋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옵션이 들어가 있죠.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카니발의 썬루프는 굉장히 혜자스럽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좀 저는 만족스럽다라고 저는 느껴지는데, 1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2열과 3열 중간에도 이렇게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84만원의 요금 정도는 저는 투자를 하고, 썬루프는 이제 카니발에 좀 넣어주시는 게 좀 좋지 않나 보여지기는 하는데, 풍절음에 좀 민감하신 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모든 차량에 안 넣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컵홀더, 냉온 컵홀더 기능은 없습니다. 하이리무진을 가셔야 되고요. 220V와 시거잭, 그리고 이제 하단에 이제 트레이 같은 거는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뭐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카니발은 이제 공조장치가 여기 상단에 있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뒤에서 독립적으로 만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뭐 2열까지만 한번 보고요. 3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좁기 때문에 저는 이 7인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4명이 타기에 굉장히 편안한 차량이다 라는 말씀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찍은 카니발 2.2 디젤 7인승 그래비티 차량 어떠셨나요? 디젤 차량이라고 해서 인기가 굉장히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절대 아닙니다. 인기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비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 3개월 정도 걸리시고요. 일반형 모델은 약 2개월 정도의 대기를 하셔야지만 차량 출고를 받을 수 있는데요. 저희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은 기분 좋은 출고 후기 그리고 빠른 출고 약속드리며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렌트 보고 계시면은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은 기분 좋은 출고 후기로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